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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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내가 살살? 이렇게 내가
같이 뛰어오는데 같이 뛰어오는데 다음 저기에서 뺄 거예요. 소리 앞으로 그냥 한
우리 어차피 범죄자요.
그래야 가면서 될 거예요. 노래.
뭐, 뭐, 그냥 그냥 이렇게 표정으로 하자 뭐.
알죠? 이렇게 방학이랑 같이 다니다 보면 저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그나마.
제가 그 핑크색이 희약했으면
또 뭐 종이 튀어나오는데. 야! 종 띵. 효과하고 종소리 낼 거예요.
땡.
오케이. 자, 이거 얼굴 하나씩 누구야? 출발하는 거 백샷이 뭐 가고 얼굴 닦아요?
네. 범죄자요.
액션! 지금 뭐해요?
우들은 어차피 범죄자요. 아버지 빨리 빨리 빨리.
오케이.
아니 왜 약속 거기서 대사에 안 따라가 안 따라가 안 따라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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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달리.
안성에서 봐요. 공방에서 봐요. 내일 뵐게요.
그 지하주차장에 째려보는 거 있는데.
네, 공방에서 봐요. <laughs> 지하철에 째려본다고?
아, 내 애들이 쳐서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. 형사님! 얼른 타요! 끝나겠습니다. 예, 내일 뵙겠습니다.